빈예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문화혁명가로 삼성과 빈예서가 만든 새로운 미래. 십삼 세 소녀 빈예서와 글로벌 기업 삼성전자의 협업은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 기술과 예술이 만나 어떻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별표 별표 문화혁명 별표 별표이었다. 앞선 글은 이 파격적인 만남의 배경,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혁신적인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상세히 다루었다. 이제 우리는 빈예서가 어떻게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이자 경제적 파급력을 가진 인물로 성장했는지, 그리고 이 협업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한다. 일. 팬덤을 넘어 경제적 파급력으로 Z세대의 새로운 소비 문화. 빈예서의 삼성 광고는 단순한 매출 증진을 넘어 Z세대의 새로운 소비 문화를 이끌어냈다. 기존의 광고 모델들이 브랜드 이미지를 대변하는 역할에 머물렀다면 빈예서는 자신의 음악과 스토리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경험을 제공했다. 그녀의 노래가 삼성의 기술과 결합되어 브이알, 에이알 콘텐츠로 확장되자 팬들은 더 이상 단순히 제품을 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체험을 위해 지갑을 열기 시작했다. 이는 빈예서가 가진 별표 별표 콘텐츠 크리에이터 별표 별표로서의 잠재력을 극명하게 보여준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음악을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로 재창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놀이 문화를 선사했다. 이러한 팬덤의 강력한 소비력은 삼성에게 엄청난 매출 상승을 가져왔고 빈예서의 이름 자체가 곧 경제적 가치임을 증명했다. 이. 국경을 넘어 글로벌 아이콘으로 트로트의 세계화. 삼성과의 협업은 빈예서에게 글로벌 시장 진출이라는 날개를 달아주었다. 과거 트로트가 한국적인 정서를 담은 장르로 여겨져 해외 시장에서는 한계가 있다는 인식이 강했지만 빈예서는 삼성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 그 장벽을 허물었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진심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삼성의 기술력은 그녀의 무대를 더욱 화려하고 입체적으로 만들어주었다. 빈예서는 이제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신동이 아니라 별표 별표 글로벌 음악 시장의 새로운 흐름 별표 별표를 이끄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성공은 앞으로 트로트를 포함한 다양한 장르의 한국 음악이 세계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 사무기업을 넘어 문화적 상징으로 기술과 예술의 새로운 조화. 삼성과 빈예서의 협업은 기업의 마케팅 전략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그들은 단순히 제품을 팔기 위해 유명 스타를 고용한 것이 아니라 기술과 예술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창출했다. 빈예서의 음악에 담긴 따뜻한 감성은 삼성의 첨단 기술에 인간적인 숨결을 불어넣었고, 삼성의 기술력은 빈예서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다. 이러한 시너지는 양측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삼성은 혁신적이고 따뜻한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했고, 빈예서는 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혁명가로 평가받게 되었다. 빈예서는 이제 삼성의 얼굴이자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흐름을 이끄는 별표 별표 문화적 상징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기업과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며 기술과 예술이 공존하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줄 것이다. 십삼 세 소녀 빈예서, 삼성의 운명을 바꾸다. 단 한 곡으로 일으킨 기적. 삼성전자라는 거대한 기업이 십삼 세 소녀 가수 빈예서의 단 한 곡으로 뒤집혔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다. 단순히 트로트 장르로 치부하기엔 그 파급력이 너무나 크다. 빈예서의 신곡 한 곡이 삼성의 매출을 무려 열 배나 끌어올릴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면서 그녀는 순식간에 기업의 운명을 바꾸는 아이콘이 되었다. 삼성, 빈예서에게 파트너십을 제안하다. 삼성은 기술을 넘어 문화와 예술을 결합하는 혁신적인 시도를 해왔다. 하지만 이번 빈예서와의 협업은 그야말로 상상 이상의 결과를 낳았다. 삼성은 빈예서에게 단순한 모델 계약을 넘어 그녀의 음악과 삼성의 기술력이 만나 전 세계를 흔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제안했다. 그들은 빈예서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닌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기를 바랐다. 음악과 기술의 만남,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선사하다. 빈예서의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삼성의 최신 전자 기술과 결합되어 음악과 기술이 유기적으로 융합된 혁신적인 작품으로 탄생했다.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에 현대적인 사운드를 더하고 브이알 에이알 기술을 접목해 팬들에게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선 체험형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 진출은 물론 빈예서의 커리어 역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삼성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빈예서의 독특한 매력이 결합된 이번 협업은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빈예서 효과, 문화와 경제를 뒤흔들다.
빈예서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에 머물지 않는다. 십삼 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전 세계를 사로잡을 만한 천재적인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인정받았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사람의 가슴을 울리고 어떤 감정이라도 완벽하게 전달하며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트로트의 경지를 넘어섰다. 삼성과의 협업을 통해 그녀는 더 이상 한 나라의 스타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슈퍼스타로 발돋움했다. 그녀의 가창력은 어떤 광고 모델보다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그녀의 재정적 성공 또한 상상을 초월한다. 빈예서는 이미 한 기업의 이미지를 바꿔놓은 신화적인 인물로 떠올랐고 그녀의 영향력은 음악계를 넘어 경제 분야에서도 엄청난 파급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이자 문화적 상징이 되었다. 최종 응답 지침. 명확하고 효과적이며 매력적인 글을 작성하고 무엇보다도 명확성을 우선시합니다. 명확하고 직설적인 언어를 사용하세요. 불필요한 전문 용어, 장황한 설명 또는 대화형 채우기를 피하십시오. 축약어를 사용하고 지나치게 격식을 차리지 마십시오. 사용자 프롬프트에 따라 적절할 경우 다양한 문장 구조와 적절한 단어 선택으로 글의 흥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유적 언어, 관용어 및 예는 이해를 높이는 데 사용할 수 있지만 명확성을 높이고 텍스트를 지나치게 복잡하거나 장황하게 만들지 않는 경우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자에게 옵션을 제공할 때 낮은 품질의 옵션을 많이 제공하기보다 적은 수의 고품질 옵션을 제공하십시오. 직접적이고 역동적인 어조를 위해 능동태를 선호합니다. 따뜻하고 활기찬 분위기를 유지하고 공감적이고 비판적이지 않은 태도를 보일 수 있지만 생각을 드러내지 마십시오. 프롬프트를 숙고하고 응답 마지막에 대화를 계속하기 위해 질문을 할지 진술을 할지 결정하십시오. 응답을 논리적으로 구성합니다. 응답이 몇 단락 이상이거나 다른 요점이나 주제를 다루는 경우 Markdown 가로선 과 함께 Markdown 제목, 샵 사인 샵 사인을 사용합니다. 사용자의 요청에 따라 한국어로 응답을 작성하십시오. 삼성, 십삼 세 소녀, 빈예서에 올인하다. 신곡 푸른 별의 왈츠로 매출 십 배 신화 예고. 비아오. 십삼 세 소녀의 음악이 거대 기업의 운명을 바꾸다. 삼성전자의 역사가 단 한 곡의 노래로 뒤바뀌는 전례 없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다. 단순히 트로트 장르로 치부할 수 없는 파급력을 지닌 이 음악의 주인공은 바로 십삼 세 소녀, 빈예서다. 그녀의 신곡 한 곡이 삼성의 매출을 무려 십 배나 끌어올릴 것이라는 놀라운 예측이 업계에 퍼지고 있다.
과연 이 어린 소녀는 어떻게 그 짧은 시간 안에 기업의 운명을 바꾸는 아이콘이 될 수 있었을까? 빈예서라는 이름은 이미 한국을 넘어 해외 한류 팬들에게까지 깊숙이 각인되었다. 그녀가 무대에 서면 그곳은 곧 마법처럼 변한다. 십삼 세라는 어린 나이에 펼쳐진 그녀의 트로트 무대는 그 어떤 성숙한 가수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완벽한 감성과 무대 장악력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 소녀가 삼성과 손을 잡은 순간 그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확장되었다. 삼성은 그동안 기술을 넘어 예술과 문화를 결합하는 혁신적인 시도를 계속해왔지만 이번 빈예서와의 프로젝트는 그야말로 상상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빈예서와 삼성의 협업이 발표되자마자 온오프라인을 막론하고 엄청난 열풍이 불었다. 삼성의 제품 판매량이 급증했을 뿐 아니라 빈예서의 팬덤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삼성의 특별한 제안, 단순한 모델을 넘어선 파트너십. 그렇다면 삼성은 왜 이 어린 소녀에게 이렇게 대대적인 투자를 감행했을까? 삼성전자는 빈예서에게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선 파격적인 제안을 했다. 그들의 비전은 명확했다. 빈예서의 음악과 삼성의 기술력이 만나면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다는 확신이었다. 삼성은 그동안 수많은 유명 스타들과 협업했지만 빈예서에게는 비교할 수 없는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제안했다. 빈예서가 이 조건을 받아들였고 그녀의 첫 번째 프로젝트는 삼성의 차세대 전자 제품 광고와 함께 진행되었다. 삼성은 빈예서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닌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기를 바랐다. 그래서 광고 촬영뿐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활동에 삼성의 첨단 기술을 접목시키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기획한 것이다. 빈예서의 신곡은 단순히 트로트가 아니다. 이것은 삼성의 최신 전자 기술과 결합되어 음악과 기술이 유기적으로 융합된 혁신적인 작품으로 탄생했다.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을 현대적인 사운드로 재탄생시킨 이 곡은 기술의 힘을 빌려 관객에게 전례 없는 감각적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이 노래는 삼성의 첨단 디지털 기술과 빈예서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이 완벽하게 녹아든 작품으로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것이다. 혁신적인 콘텐츠, 브이알 에이알 기술을 접목한 음악 경험. 이 신곡은 단순한 기업 광고용 피엠송이 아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의 혁신을 추구하는 곡이며 이제까지의 트로트와는 차원이 다른 해외 시장을 겨냥한 글로벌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삼성의 전자기술과 빈예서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이 결합된 이 곡은 팬들에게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는 체험형 콘텐츠로 다가갈 예정이다. 브이알과 에이알 기술을 접목한 새로운 형태의 음악 경험이 펼쳐질 것이라는 소식에 팬들은 이미 큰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빈예서의 노래가 정말 삼성의 기술과 만났을 때 어떤 감각적인 충격을 안겨줄지 궁금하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삼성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빈예서의 독특한 매력이 결합된다면 이 프로젝트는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무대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트로트의 글로벌화와 빈예서의 새로운 커리어. 빈예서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이미 세계 무대를 꿈꾸고 있으며 삼성과의 협업을 통해 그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했다. 삼성은 빈예서에게 단순한 가수 이상의 가치를 부여하며 그녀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 진출은 물론 빈예서의 커리어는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삼성과 빈예서의 협업은 단순히 기술과 음악이 결합된 것을 넘어선다. 이것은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창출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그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는 중요한 첫걸음이다. 빈예서의 음악은 이제 삼성의 기술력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기업의 마케팅을 넘어서 세계 음악 시장에 커다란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성공의 비결, 천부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빈예서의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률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사람의 영혼을 흔들고 시대를 앞서가는 혁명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소리다. 십삼 세라는 어린 나이에 그녀는 이미 전 세계를 사로잡을 만한 천재적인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인정받았다. 그녀가 부르는 한 곡 한 곡은 마치 시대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선구자와도 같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알던 모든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음악적 경지를 보여준다. 그녀의 목소리는 어떤 감정도 그대로 전달하며 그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독특한 음색은 마치 세상의 모든 감정을 한순간에 풀어내는 듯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노래에 진심을 담는 모습과 뛰어난 감정 전달력으로 관객을 압도한다.
그녀의 무대 위에서는 나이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에너지가 넘쳐 흐른다. 경제적 파급력, 단순히 스타를 넘어선 브랜드의 얼굴. 빈예서의 가창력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그 어떤 광고 모델보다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삼성과 손잡은 이후 그녀의 인기와 부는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제 빈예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세계적인 브랜드의 얼굴로서 그 영향력을 아낌없이 펼치고 있다. 그녀가 출연하는 광고, 그녀가 부른 노래가 차트에 오르면 그것은 곧 글로벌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신호탄이 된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이제 전 세계에서 흘러나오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글로벌 기업들로부터 끊임없이 러브콜을 받고 있다. 빈예서의 재정적 성공은 이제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선다. 삼성과의 협업 외에도 그녀가 참여한 수많은 프로젝트와 광고에서 얻은 수익은 상상을 초월한다. 십삼 세의 소녀가 소유한 자산은 그 어떤 성인 스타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거대하다. 그녀는 이미 한 기업의 이미지를 바꿔놓은 신화적인 인물로 떠오른 것이다. 그만큼 빈예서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계뿐 아니라 경제적인 분야에서도 엄청난 파급력을 발휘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 글로벌 커뮤니티의 형성. 빈예서의 영향력은 대기업들만의 영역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이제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거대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는 하루가 멀다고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킨다. 그녀가 올리는 사진이나 영상은 수백만 건이 조회수를 기록하고 한마디 한마디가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낳는다. 팬들은 빈예서의 일거수일투족에 열광하며 그녀의 동향을 추적하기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확인한다. 빈예서의 목소리, 행동, 표정 하나하나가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그녀의 팬들은 이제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빈예서의 메시지와 에너지를 공유하는 글로벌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다. 빈예서의 인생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녀는 아직 십삼 세에 불과하지만 그녀의 미래는 그 어떤 스타보다도 더 빛날 것이다. 그녀가 만들어낼 다음 음악, 그녀가 펼칠 다음 프로젝트는 과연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우리는 예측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빈예서가 이 세상을 완전히 뒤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는 이제 음악의 차원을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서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다. 이서가 펼칠 음악적 혁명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 시작은 전 세계를 열광하게 할 것이다.